예, 제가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 아마 보도자료를 나눠드린 것 같은데 그 자료를 읽는 것으로 일단 모두 말씀을 대신하고자 합니다. 저는 새정치민주연합 경기도지사 경선에서 김상곤 예비후보를 지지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번 6.4 지방선거는 앞으로 있을 총선과 대선의 승패를 좌우할, 그래서 결코 패배해서는 안 될 중대한 선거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새누리당과의 일전에서 확실히 승리할 수 있는 후보를 뽑아야 할 것입니다. 그 인물은 새 후보 중 바로 김상곤 후보라는 것이 제 판단입니다. 김상곤 후보께서는 정책과 비전, 정치적 견해 등에서 많은 부분에서 저와 일치하고 있으며 인간적으로도 신뢰할 수 있는 분이라고 판단해서 아무런 조건 없이 지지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지금 우리 정치권과 경기도에는 기존의 관행과 질서를 넘어서는 새로운 대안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제가 후보로서 추구했던 것처럼 저 대신 김상곤 후보가 기존의 야권의 상상력과 비전을 넘어 새로운 경기도를 이끌 최적의 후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밥과 꿈의 경기도를 위한 미래 대안적 공약을 오랫동안 준비해 왔습니다. 새누리당의 8년간 집권이 가져온 위기를 넘어설 대안을 나름대로 준비했던 것입니다. 다행히 김상곤 후보께서는 제가 심혈을 기울여 만든 대표 공약인 경기 북부를 평화특별자치도로 독립시키자는 안을 비롯해서 저희 주요 공약들에 흔쾌히 동의해 주셨고 저를 대신해 계속 추진해 주시기로 약속을 해 주셨습니다. 또 이번 경기지사 선거는 경기도를 넘어 박근혜 정권을 심판하는 선거이기도 합니다. 국정원 대선 불법 개입과 서울시 공무원 간첩 조작 사건 등 안하무인식 불통정치로 서민들에게 눈물을 흘리게 하는 박근혜 정권을 심판하는 선거이기도 합니다. 저는 박근혜 정권 심판에 김상곤 후보야말로 가장 적합한 후보임을 확신합니다. 김상곤 후보께서도 박근혜 정권의 불법과 실정에 강력하게 맞서 치열하게 선거운동을 펼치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김상곤 후보님을 단순 지지하는 것을 넘어 마치 저희 선거를 치른다는 각오로 승리를 위해 모든 것을 다할 예정입니다.
저 김창호는 오늘 예비후보에서 사퇴하고 김상곤 후보께서 그동안 교육개혁에 바쳤던 열정과 능력을 이제 새로운 경기도 시대를 여는데 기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김상곤 후보께서 서민과 중산층에 꿈과 희망을 주는 정치인으로 국민과 도민의 선택을 받을 수 있도록 서로 굳게 손잡고 힘차게 앞으로 나가고자 합니다. 마지막으로 새정치연합 경기도지사 예비후보, 오늘 이 기자회견으로 마지막 이제 예비후보 자격을 제가 사퇴하고자 합니다. 예, 김창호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김창호 예비후보님의 용단을 환영하고 감사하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김창호 예비후보와 반드시 승리하여 새정치와 경기도 혁신을 실현하겠습니다. 오늘 김창호 예비후보께서 후보직을 사퇴하고 저에 대한 조건 없는 지지를 선언해 주셨습니다. 김창호 예비후보님의 결단에 뜨거운 환영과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저는 지난번 경기도지사 출마 선언에서 국민과 경기도민 여러분들이 갈망하는 새정치로 박근혜 대통령과 새누리당의 거짓말 정치를 심판하겠다는 약속을 드렸습니다. 또한 이번 선거를 통해 대한민국의 중심이자 통일의 관문인 경기도를 복지와 경제 그리고 평화의 선도지역으로 바꿔나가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김창호 예비후보의 오늘 지지선언이 저의 이런 약속에 한마음으로 뜻을 같이 하신 것이라 생각합니다. 오늘은 이번 경기도지사 선거에서 저 김상곤이 경선과 본선의 승리를 향한 큰 걸음을 내딛는 매우 뜻깊은 날이라 확신합니다. 김창호 후보는 언론인이자 학자로서 뜨거운 의지와 탁월한 식견을 가진 분입니다. 민주정부에서 국정운영의 소중한 경험을 쌓아오셨습니다. 경기도의 미래와 비전을 위해 많은 고민과 준비도 해오셨습니다. 저는 천군만마의 힘을 얻는 것 같습니다. 저는 김창호 후보님의 여러 훌륭한 공약 중에서도 특히 경기 북부를 평화특별자치도로 독립하자는 공약에 전적으로 공감합니다. 이 자리에서 저는 평화특별자치도 공약을 비롯한 김창호 후보님의 훌륭한 공약들을 이어받아 지속적으로 추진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오늘부터 저 김상곤과 김창호는 한 사람입니다. 김창호 후보께서 저를 단순히 지지하는 차원을 넘어 자신의 선거를 치른다는 각오로 승리를 위해 모든 일을 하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저는 김창호 후보님과 일심동체가 되어 이번 선거를 반드시 승리하는 선거로 만들겠습니다. 기필코 박근혜 정부와 새누리당의 거짓말 정치를 심판하고 복지와 경제민주화 그리고 평화통일을 선도하는 경기도를 만들겠습니다. 함께 승리하고 함께 도정을 책임지고 함께 경기도를 혁신하는데 김창호 후보님과 혼신의 힘을 다해 주저없이 나아갈 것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우리 한번 예, 선언 예,
같이 들어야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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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